자, 형님들 어제 축구 결과들 보셨겠지만, 예, 오늘도 그런 축구 결과 나오지 말라는 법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1위 해가지고 월드컵, 예, 다이렉트 직행 티켓 딴 팀들도 있어요. 딴 나라도 있어. 그러니까 그런 거를 생각을 하게 되면, 아, 오늘 이 새끼들 설렁설렁 하겠다, 요런 게 있을 거란 말이야. 요런 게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들 형님들이 좀 잘 판단하시고 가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자, 그렇게 봤을 때, 자, 헝가리하고 아일랜드. 지금 헝가리는 여차하면은, 조 1위까지 넘볼 수가 있어. 직전 경기 포르투갈 아일랜드한테 <laughs> 두드러 맞았죠. 지금 이런 거 있어. 아이, <laughs> 호날두 씨발로. <laughs> 직전 경기 호날두가 엘보 공격해가지고 다이렉트 퇴장당했지. 그런데 지금 호날두가 두 경기 출장 정지다, 세 경기 출장 정지다. 그거 때문에 지금 말들이 많아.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다이렉트 퇴장을 당한 거라고 한다면 세 경기를 못 뛴다 라고 한다면 월드컵 첫 경기도 못 뛴다, 이제 이거예요. 어? 이게 있는데 만약에 이게 두 경기 출장 정지가 된다. 그러면 월드컵 첫 경기도 뭐 나올 수 있다는지 그런 게 뭐 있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예선은 예선이고 본선에서는 퇴장 그 누적이 사라진다. 뭐 이제 그런 거 있잖아. 그게 이제 월드컵에 일단은 운명에 달렸다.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말하고 뭐 말 나오는 게. 아무튼 오늘 경기는 못 나옵니다. 그죠? 근데 결론은 뭐야? 오늘 호날두가 없단 얘기야. 그럼 뭐야? 포르투갈은 야! 호날두 형 없다 야! 야야야 오늘은 제대로 된 모습 보여주자. 이럴 수 있다 이거지. 거기다가 오늘 홈이기도 하고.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그래도 포르투갈이 호날두가 없다라는 거, 이게 지금 좀 좋은 모습 보여줄 기회가 오늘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근데 만약에 오늘 포르투갈이 아르메니아 상대로 쩔쩔맨다? 그럼 헝가리가 만약에 오늘 승리를 거두면 헝가리가 조 1위로 다이렉트 진출을 하게 된단 말이지.
이게 있겠죠. 그랬을 때에 지금 아일랜드는 직전 경기에 포르투갈을 잡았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일랜드가 만약에 오늘 헝가리를 잡게 되면 2위 자리 넘볼 수가 있겠죠. 그죠? 이런 게 있다. 그러니까 오늘 헝가리하고 아일랜드는 뒤가 없다. 예, 뒤가 없는 경기입니다. 이러다 보니 오늘 요 경기는 둘 다 엄청난 자존심 대결이 되지 않을까라고 일단 좀 봐요. 예, 헝가리는 직전 경기에 아르메니아 상대로 1대0으로 간신히 이겼다. 뭐 오늘 경기를 위해서 예, 조금 그냥 뭐 선수들 체력 안배를 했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어찌됐든 아일랜드는 직전 경기에 포르투갈을 2대0으로 잡았다. 뭐 승점 3점 딴 거, 호날두 덕에 승리를 거뒀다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 아, 악재라고 아니 변수라고 한다면, 예, 헝가리는 뭐, 이거 아니고, 헝가리는 지금 뭐 최근 성적만 이렇게 보면 조별 예선 성적만 봤을 때는 나쁘지는 않아요. 예, 포르투갈한테만 패배를 했고, 뭐 난타전 경기, 예, 뭐 일단 수비 쪽이 좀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이기는 합니다. 예, 그죠? 그리고 아일랜드하고 붙었던 첫 뭐 조별 예선에서는 2대2, 예, 뭐 이런 경기를 했는데, 뭐 오늘 그래도 홈에서 경기 치르는 거, 자꾸 포르투갈이 나와. 예, 홈 경기 별로거든. 예, 홈 경기 별로예요. 최근 홈 성적만 보면. 그런데 이제 아일랜드 경기력이 나쁘지 않다라고는 일단은 좀 보려고 하고 싶은 경기기는 해. 그죠? 예, 그런데 변수라고 한다면 아일랜드의 원정 경기예요. 아일랜드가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다소 불안하다라고 하는 거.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요 경기는 헝가리나 아일랜드나 오늘 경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월드컵을 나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둘 다 아무튼 지지 않는 경기는 해야 되겠죠. 그죠? 헝가리는 아일랜드한테 패배 안 하려고 지켜? 아일랜드는 원정 경기력이 좀 변수긴 하지만 대어 포르투갈을 잡았다. 그 부분을 조금 높게 봐줘야 할까요? 아무튼 간에 이 경기는 양팀 입장에서는 둘 다 중요한 경기다.
아일랜드 풀엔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 포르투갈의 홈, 그래도 지들 나름에는 홈빨이 있어요. 그죠? 포르투갈 홈빨이 있다. 이거를 좀 무시하면 안 되지 않겠나 라고 일단은 좀 생각을 하고요. 그래도 만나는 팀이 아르메니아이기 때문에 아르메니아는 오늘 경기가 그닥 그렇게 의미 부여하기가 좀 그렇지 않나 라고 봅니다. 그래서 간다면 포르투갈 쪽 승을 가야 되지 않나. 핸디가 부담스럽긴 해요. 핸디 부담스러운데 그래도 아르메니아 풀엔승을 보기는 좀 그렇다. 갈라면 포르투갈 승을 보는 게 맞지 않겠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경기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경기. 우크라이나는 뭐 전쟁 때문에 홈 경기를 못 치르죠. 요 경기는 폴란드에서 치러지는 경기고요. 직전 경기에 우크라이나가 프랑스한테 4대0으로 패배를 했고요. 4대0. 그리고 아이슬란드는 직전 경기에 아제르바이잔 상대로 아이슬란드 2대0 승리 거뒀어요. 그리고 뭐 직전 경기에 뭐 나왔던 선수들 이렇게 보면 야렘추쿠 알만한 이름 얘밖에 없죠, 형님들. 그죠? 오늘도 지네 홈이 아니다라는 거 때문에 좋게 볼 수 있는 게 있나, 좀 그런 게 있어요. 이런 거 있겠고, 그리고 아이슬란드는 뭐 구드문드손, 요한네손, 뭐 요런 애들 있는데, 오늘 제가 볼 때는 우크라이나도 전쟁 이후에 선수들이 경기력이 많이 떨어졌다, 경쟁력이 떨어졌다, 뭐 이런 거 제가 계속 얘기했었잖아. 이런 게 있어가지고 지금 우크라이나 오늘 기대할 수 있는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이런 거 있겠고, 지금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아이슬란드, 우크라이나 지금 승점 동률이에요. 프랑스는 월드컵 진출 확정이고요. 이런 거를 생각을 하면 둘 다 만만치 않은 대결이 될 것 같다라고 보여지죠. 예, 그죠? 예, 지금 승점 동률. 이기는 팀이 2위 자리 확보, 플레이오프 진출을 합니다. 뭐 이런 걸 봤을 때 그래도 최근 뭐 득점력이라든지, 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라든지, 예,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을 생각을 하면 저는 그래도 조금은 아이슬란드가 비벼줄 가능성이 있지 않겠는가라고 일단 좀 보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얘네 두 팀 최근 만났던 경기에서 이런 경기에서 5대3으로 우크라이나가 승리를 거뒀던 경기긴 해요. 승리 거뒀다. 근데 이제 최근 경기력만 따지고 보면 아이슬란드가 프랑스 상대로 2대2 무승부, 직전 경기 아제르바이잔 2대0 잡은 거, 요거 생각하면 아이슬란드도 충분히 오늘 경기 비벼줄 수 있는 경기력 보여주지 않을까 라고 일단 좀 보려고 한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뭐 최근 우크라이나도 공격력이나 득점력 이런 거는 문제될 게 없는데 수비 쪽에 좀 제가 볼 때는 문제가 있어 보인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 수비 쪽의 문제, 이런 거를 오늘 경기는 아이슬란드가 조금 극복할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일단 보려고 한다라는 거. 저는 간다면 프렌승, 그리고 충분히 난타전 경기도 나올 수 있겠다라고 보는 경기입니다. 자, 알바니아하고 잉글랜드. 지금 잉글랜드 배당 흐름이 이러거든. 잉글랜드 배당 흐름이 이래요. 좀 불안하죠? 배당 흐름 봤을 때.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그냥 배당 흐름이 다 이런 상태야. 1.44 배당으로 지금 도배가 되고 있어. 이런 거. 그리고 지금 얘네 조 순위를 보면 1, 2위가 거의 확정이에요. 확정. 잉글랜드 월드컵 진출 확정. 알바니아 2위 확정. 세르비아는 오늘 승점 3점 딴다라고 하더라도 월드컵은 못 나간다. 이런 게 있죠. 그러니까 지금 잉글랜드가 오늘 경기 설렁설렁 할란가? 오늘 로테이션 지금 소속 클럽으로 선수들 다 지금 빠져나갔다 뭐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어. 그죠? 이런 게 있는데 알바니아가 지금 최근 보여주고 있는 경기력을 보면 만만치가 않아요. 지금 비벼주고 있다 이거지. 지금 월드컵 예선에서 조별 예선에서 패배한 게 잉글랜드밖에 없어. 뭐 안도라 잡고 세르비아부, 라트비아부 뭐 이렇게 나쁘지 않다라는 거. 예? 그러니까 오늘 경기 잉글랜드가 오늘 어떤 경기를 하겠는가. 예? 잉글랜드가 오늘 어떤 경기를 하겠는가. 그게 좀 변수가 될 것 같다라고 좀 보려고 합니다.
설렁설렁 할 수도 있겠다라고 보는 잉글랜드다. 예, 그런데 잉글랜드의 뭐 라인업을 보면 얘네는 후보도 만만치 않잖아. 그죠? 예, 후보도 <laughs> 나쁘지 않다라는 거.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생각을 하게 되면 잉글랜드가 어떤 경기를 하겠어. 아무리 알바니아 홈이라고 하더라도. 그죠? 예, 그래도 간다면 잉글랜드 승쪽을 보고 싶은 경기긴 한데 보험을 치세요. 예, 보험을 치셔라. 자, 금방 얘기했지만 세르비아는 오늘 어떤 경기를 하겠는가. 형님들 저기 세르비아가 오늘 승리를 하더라도 월드컵은 못 나갑니다. 예, 지금 조 3위에요. 알바니아하고 승점 4점 차. 그러니까 뭐냐, 세르비아는 오늘 동기부여가 없어. 예, 동기부여는 없는데 그냥 홈이다라는 거밖에 없어요. 그냥 홈이다라는 거. 아, 그거를 생각을 하면 세르비아, 라트비아, 예, 누가 좀 더 집중력을 발휘해서 경기를 뛰겠는가. 그거밖에 없거든. 예, 아무튼 둘 다 동기부여는 없다. 예, 둘 다 동기부여 없어요. 세르비아 지금 조별 예선에서 잉글랜드한테 패배, 알바니아한테 패배. 나머지 경기에서는 승점을 땄는데 좀 만족스럽지는 못해요. 실망스러운 경기력 계속 보여주고 있고, 뭐 그렇게 따지면 라트비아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둘 다 못해. 둘 다 못하는데 그래도 좀 더 기대할 수 있는 경기력 보여줄 수 있을 팀은 홈에서 경기 치르는 세르비아가 아닐까. 뭐 유중의 미 좀 걷어야 되지 않겠어요? 유중의 미 뭐 이런 거 생각하면 그래도 이길 가능성은 세르비아 쪽이 나아 보이는데 핸디를 잡아야겠죠. 핸디, 요거 핸디 잡는 건 형님들이 알아서 잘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핸디 잘 잡아봐요. 자, 아제르바이잔, 프랑스. 아, 이게 또 오늘 프랑스가 오늘 또 장난질을 칠까요? 형님들? 이거 뭐 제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잖아. 그죠? 이거 뭐 내가 이거 뭐라고 할 거야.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이거를 형님들이 좀 잘 판단하시고 좀 가셔야 되지 않을까. 지금 아제르바이잔 봐봐. 아제르바이잔 지금 볼 수 있는 게 있을까? 아무리 지금 프랑스가 오늘 로테이션을 돌린다고 하더라도.
프랑스 지금 1위 확정이고요. 월드컵 진출 확정입니다. 오늘 설렁설렁해. 네, 설렁설렁 월드컵 진출 확정. 아제르바이잔 5경기 1무 4패 2득점에 13실점. 아, 누가 봐도 이거는 프랑스긴 해요. 누가 봐도 프랑스인데 어제같이럼 장난질을 칠까봐 그게 걱정인 거지. 예, 그죠? 장난질 칠까봐. 이것도 형님들이 뭐 불안하다 싶으면 핸디 잡아. 뭐 보험으로 3프렌승 이런 거 잡든지. 그죠? 형님들? 예, 보험으로 3프렌승 이런 거 잡든지. 어떡할 거야. 아, 아무리 그래도 아제르바이잔은 못 가겠다. 설렁설렁 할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보는 경기고요. 그리고 마지막 두 경기 이스라엘이고요. 네, 지금 이스라엘 배당 흐름이 현재 이렇습니다. 보이죠? 지금 이스라엘 지금 조순위를 보면 이스라엘 승점 9점, 월드컵 못 나가죠? 몰도바 7경기 1무 6패 4득점에 28실점. 이거 갈 수 있겠어 형님들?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간다면 이스라엘 승을 가야 되는 경기예요. 몰도바는 몰도바는 저때 못 볼 애들이야. 근데 이제 배당 흐름이 이상하다 이거지. 어? 네, 배당 흐름이 이상하다. 근데 지금 최근 이스라엘이 보여주고 있는 경기력을 보면, 예, 아, 옛날 뭐 저기 자합이 있을 때하고 비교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너무 실망스러워. 너무 실망스럽다. 뭐 최근에 이탈리아 상대로 막 난타전 벌인 경기들도 있기는 한데 지금 두 경기에서 노르웨이 5대0, 이탈리아 3대0, 직전 경기 리투아니아 상대로 친선전을 했는데 0대0. 뭐 오늘 경기를 위해서 아우 개답답합니다 이거. 그러니까 암튼간 몰도바는 못 가요. 예, 몰도바 애들은 못 가는 애들인데 그럼 과연 오늘 이스라엘이 뭐 홈은 아니지만, 예, 오늘 얘네들은 헝가리에서, 예, 헝가리 중립 경기장입니다. 헝가리 중립인데 몰도바는 못 가. 간다면 이스라엘을 가야 되는 경기긴 한데 이스라엘도 아, 이 좋은 경기력 오늘 기대해도 될까? 가늠이 안 돼. 이런 애들끼리의 경기입니다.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다. 그래도 나은 애들이 이스라엘인데 간다면 이스라엘 승을 보기는 봅니다. 근데 요 경기는 뭐 이스라엘, 몰도바 아무나 이겨라. 그래도 나은 애들이 이스라엘 간다면 오바 요 정도예요. 근데 추천은 못 드리겠어. 뭐 요렇고요. 자, 이탈리아하고요 노르웨이입니다. 요 경기가 오늘 진짜 뭐 자존심 대결? 자존심 대결이다라고 봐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보면 노르웨이는 일단 월드컵 진출이에요. 예, 노르웨이는 월드컵 진출이고요. 왜냐, 만약에 오늘 이탈리아가 이기더라도 골 득실에서의 차이가 너무 커요. 그죠? 이탈리아가 이기더라도 노르웨이가 다이렉트 진출입니다. 승점 3점, 뭐 이탈리아가 따면, 예, 승점 동률이 돼요. 21점. 그러니까 요 경기는 이탈리아가 무조건 일단 이겨놓고 보려고 할 거예요. 뭐 지네 홈이기도 하고, 그죠? 자존심 대결이다라고 한다면 이탈리아가 이기려고 나름의 노력들은 할 건데 노르웨이 만만치 않잖아. 에? 노르웨이에 누구 있어? 형님들, 예, 노르웨이 누구 있어? 예, 홀란드 있죠. 홀란드. 뭐 이런 거를 생각을 하면 홀란드 있는 노르웨이 무시 못하겠지. 그죠? 예, 무시 못합니다. 예, 무시 못하는데 지금 노르웨이도 지금 조별 예선에서 보여주는 경기력이 만만치 않아요. 그리고 이탈리아하고 맞붙었던 경기에서도 홈에서 3대0으로 잡았고, 이런 거를 생각을 하면 만만치 않은 대결이 될 것 같다라고 일단은 보기는 보는데, 예, 보기는 보는데 이 경기는 진짜 자존심 대결이 될 것 같다라고 일단 좀 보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해외 배당 흐름은 노르웨이 폭락 중이에요. 이탈리아 초기 배당 1.86을 받았는데 지금 2.08까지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지금 해외 배당 흐름은 노르웨이 쪽으로 많이 빠지고 있어요. 뭐 그거를 생각을 하시면 저는 노르웨이 프랜승 그리고 두 팀 다 공격력이나 화력에서는, 예, 만만치 않잖아. 뭐 그런 거 생각한다면 오바 쪽으로도 노려보심이 어떨까. 예, 둘 다 아무튼 엄청난 화력 대결이 되지 않을까라고 일단 저는 좀 보고 싶은 경기입니다. 예, 요 경기 아무튼 간에 저는 노르웨이가 지지는 않겠다라고 일단 보려고 한다라는 거. 예, 요렇게 볼게요. 자.